오늘 고린도후서 구 장은 이 헌금에 대하여 정확하게 안내를 하고 있죠. 근데 사실 오늘 본문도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초점은 헌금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재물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냐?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우리 일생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드리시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너희가 이 헌금을 준비했냐는 거예요. 이 준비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 준비라는 것 자체 안에 뭐가 들어있죠? 마음이 다 들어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병들고 서로 상처 주고 이간질하고 그런 삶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준비하는 예배, 헌금을 준비하는 삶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일하고 있고 가정을 이루고 있으며 자녀를 키우고 있는가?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유가, 씨앗을 심어서 가을에 결실을 맺는데 이걸 다 먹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내년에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그럼 당장은 배부르지만 미래가 없는 거예요. 지혜로운 농부는 그 중에 가장 좋은 열매를 추려냅니다. 그걸 지금 십일조라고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본 아닙니까? 씨앗과 먹을 양식을 구분하는 것. 우리 삶도 다 똑같아요. 씨앗은 구분해놓고 살아야죠. 씨앗은 하나님 앞에 들여놓고 살아야죠. 씨앗은 저장해놓고 살아야죠. 저는 그게 시간의 십일조라고 생각하고, 우리의 노력의 십일조라고 생각하고, 우리 재물의 십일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말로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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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실제로는 성경도 안 읽고 기도도 안 하고 행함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긍휼이 있는데 긍휼을 행하지 않으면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대요. 십삼 절에. 사랑이 있는데 사랑하지 않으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도 죽은 믿음이다라고 야고보 사도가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능력조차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은혜라고 얘기하잖아요. 은혜죠, 은혜. 어디 될만해서 우리가 이 길을 갑니까? 할만해서 가는 길이 아니잖아요. 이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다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뭐가 생기죠? 감사가 생기고 확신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죠. 그래서 가는 거예요. 우리 삶이 그럴 만한 삶이 되려면 우리 삶은 진짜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죠. 믿음으로 일어서는 삶이어야 되잖아요. 히브리서에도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어그러진 다리를 일으켜 세워라. 저는 다리로 일어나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죄악에서 일어나라. 은밀한 죄에서 벗어나라. 너희 삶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면 너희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만큼 반듯한 삶을 살라, 이 말이죠.